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각각 프로그램에 따라서 SPSS, 그 다음에 엑셀, 그 다음 MedCalc에 대해서 각각 프로그램에 하나씩 꿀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기대치를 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꿀팁이라 해봐야 대단할 건 없습니다만 그래도 알아두시면 유용한 그런 팁들이고요. 이런 것들이 또 책에 잘 안 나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보시는 그 프로그래밍 관련 책에, 통계책에 잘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으니까요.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몇 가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SPSS의 꿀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메뉴에 들어가시면 여기 view 있죠? view에서 자, value labels를 클릭하시면, 자, 여러분들 요 상단에 죄송합니다. value labels라고 요 표시가 뜹니다. 이 아이콘을 자세히 보시면, 자, 1하고 A하고, 그러니까 여기 문자하고 숫자하고 서로 이렇게 상호 바꿀 수 있는 전환 버튼처럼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자, 지금 만약 여러분들이 예제나 코딩을 받으셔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임상하시는 분한테 이런 코딩된 자료를 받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 받았을 때 만약에 코딩을 그 value 값을, 측정 값을 다 일일이 정의를 했다면, 입력하신 분이, 코딩하신 분이, 그러면 처음에 데이터를 받았을 때 이 데이터가 뭔지 우리가 그 분석하는 사람이랑 조사하는 사람이 서로 다르다면 한 번에 알아보기 어렵잖아요. 자, 이때 상단에 있는 value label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숫자로 측정되어 있는 것이 이렇게 문자로 바뀌어집니다. 자, 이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데이터 코딩 때 말씀을 간단히 드리긴 했는데 또 나름 팁이라서 말씀을 또 드리도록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꿀팁은요. 자, 원하는 항목을 구분해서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스플릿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자, 원하는 항목이라는 건 예를 들면, 자, 남자 따로, 남자의 값만 따로, 여자의 값만 따로 이렇게 분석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메뉴라는 이 클릭, 그 메뉴에서 데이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플릿 파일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네, 스플릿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요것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분할해서 결과값을 제시하는 기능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스플릿 파일을 누르시고, 예를 들면 제가 어떤 값을 성별에 따라서 분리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트리트먼트랑 트리트먼트의 효과에 따라서, 치료 효과에 따라서 암 병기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고 싶은데 남자 여자의 패턴이 다른지를 비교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성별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하셔서 예를 들면 compare group, 자, 성별 간에 비교를 하고 싶다라는 이제 항목이 되겠습니다. 얘를 누르시고 밑에 그룹에 성별을 누르시게 되면 자, 성별이 밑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성별만 sort해서 우리가 보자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성별에 따라서. 그 다음에 OK를 누르시게 되면 자, 이때 우리가 그 split file 화면에서는 지금 보시면 요 부분이 되겠는데요. 세 가지 지금 옵션이 있죠. 그래서 하나는 자, Analyze all case, 그러니까 모든 케이스를 이런 그룹별로 나누지 않고 이제 분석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Compare group, 그룹별로 나눠서 이제 비교하라 라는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Organize output by group, 예, 그룹별로 이제 아웃풋을 이렇게 뭐 통합해서 이제 보여달라. 그러니까 표를 따로따로가 아니라 이렇게 표를 붙여서 보여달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Compare Group을 누르시면 남자 따로 나오고 여자 따로 나오니까 좀 더 직관적으로 해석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나이의 예제로 한번 나이의 간단한 통계량을 알고 싶어요. 만약에 제가 조사한 데이터가 예를 들면 여성이 나이가 훨씬 많고 남성은 뭐 50대만 모여 있고 여성은 70대 이상이 모여 있으면 이거는 성별에 따라서 동일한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보기 어려운 거잖아요. 패턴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만약에 첫 번째 Analyze all case, 그 다음에 Do not create groups 누르시게 되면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시게 됩니다. 이것이 디폴트예요. 그러니까 디폴트라는 거는 미리 지정되어 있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별과 관계없이 우리가 8개의 케이스를 쭉 이렇게 보여주게 되겠죠. 그러면 43살부터 88세까지 지금 8명의 환자들이 조사가 되어 있고요. 평균값은 64세이고 표준 편차는 15.6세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을요. 자, 이것을 제가 만약에 split하게 되면 Compare Group이랑 제가 Organize Output by Groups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만약 Compare Group 하면 예, 이렇게 한 표에 이렇게 남자, 여자가 네, 이렇게 그 비교가 가능하게 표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은 실제 이제 의학 통계에서는 따로따로 정말 분석해서 값을 우리가 이제 도출할 게 아니면 Compare Groups를 누르시면 돼요. 옵션에서는. 그런 성별을 구분해서 분석을 하게 되고 비교하기 좀 더 수월하겠죠. 예컨대 지금 각각 4명씩 지금 남자 여자가 모집이 되었었네요. 그리고 보시면 남성 같은 경우는 57세에서부터 88세까지가 모집이 됐고 평균 나이는 73.7세였는데 여성 같은 경우는 역시 4명이 43세부터 69세고 예, 평균 연령이 훨씬 젊죠. 54.25세죠. 결국 그렇다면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남자는 연령이 좀 더 많고 여자는 연령이 좀 젊은 사람들로 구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좀 이질적인 집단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만약에 organize output by groups로 하시게 되면 성별을 구분해서 분석을 하시게 됩니다. 자, 때로는 이렇게 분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러면 남자, 여자를 따로따로 분석해서 각각 표로 이렇게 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꿀팁은요. 자, 메뉴의 데이터에 select case라고 해서 원하는 조건만을 만들어서 필터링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자주 쓰는데요. 뭐 사실 꿀팁이라고 할 것도 없고 굉장히 자주 쓰는 방법들입니다. 앞에서 보셨던 것들은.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60세 이상인 사람들만 따로 분석을 한다든지요. 또는 뭐 치료를 받은 사람들만 따로 우리가 모아서 그 사람들만 필터링해서 우리가 분석한다든지 할 때 쓰는 그런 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로 들어가셔서요. 요 밑에 select cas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이제 필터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와 같은 화면이 뜨시게 되는데요. 자, select case에서 보시면 자, 제가 만약에 성별을 아까처럼 구분해서 분석하는데 아까는 우리가 스플릿, 그러니까 성별에 따라서 따로 나눠서 이제 값을 분석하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뭐 남자만 분석하고 싶다, 여자만 분석하고 싶다 하면 자, 남자는 어떤가, 여자만 분석했을 때 어떤가를 본다면 성별을 누르시고 if, 여기 조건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자세한 건 제가 밑에서 예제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예를 들면 성별이 1, 즉 남자만 필터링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조건문을 누르시고요. if문을 누르시고요. 성별을 입력을 해주셔야겠죠. 성별을 누르시면 요것만 뜨시거든요. 그러면 여기 는 부등호를 넣어주고 1. 우리가 1이 코딩이 남자는 1로 코딩이 돼 있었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성별은 1, 1인 사람만 if, 자, 1인 사람만 보겠다라고 하고 continuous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통계를 분석을 하시게 되면 남자인 경우만 필터링이 돼서 남성의 값만 나오게 되겠죠. 자, 반대로요. 이번에는 여성만, 아, 연석이 아니라 연령을 필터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이라고 하는 이 continuous variable인데요. 이것을 누르시면, 자, 여기 에이지라는 이제 항목이 뜨게 됩니다. 나이 변수가. 자, 그 다음에 50세 이상이니까, 자, 부등호니까 이상이면 50을 포함하잖아요. 그래서 는 크다를 누르시면 됩니다. 얘를 누르시면, 그리고 50을 여러분들 입력하시면 50세 이상만 필터링해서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후에 continuous를 누르신 이후에 어떤 통계 분석을 하시더라도 50세 이상인 사람들만 필터링이 돼서 통계 분석에 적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꿀팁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꿀팁은 바로 웨이트라고 하는 가중치입니다. weight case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거는 뭐냐면 원하는 가중치를 부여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처럼 임상가 선생님들이 만약에 이렇게 임상에서 분석하시는 사람한테 줄 때가 있어요. 엑셀 파일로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자, 부작용은 1, 부작용 2, 사이드 이펙트라고 그러죠. 어떤 약물이나 백신에 대한 부작용을 얘기합니다. 자, 그다음 투여 방법 1, 투여 방법 2. 예를 들면 뭐 정맥 주사를 놓는 게 좋은지 링거가 되겠죠. 아니면 그냥 실제로 주사를 넣는 게 좋은지 뭐 이런 방법이, 아니면 알약이 좋은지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온 이제 2x2 테이블에서 이 값을 우리가 입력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케이스가 보시면 지금 66 케이스잖아요. 66 케이스를 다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부작용 1, 투여 방법 1부터 이렇게 5명 넣으시고 그 다음에 투여 방법 2에 부작용 1 이렇게 누르시고 이렇게 지금 순서대로 다 누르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입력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자, 이런 경우에 지금 사실은 입력하는 어떤 패턴이 동일하잖아요. 요걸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 쓰면 되잖아요. 입력하시면 되잖아요. 자, 그렇지 않으면 지금 보시면 지금 투여 방법 1의 부작용 2 같은 경우는 26번 입력을 계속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잘못 우리가 뭐 2라고 입력해야 되는데 22라고 입력된 경우도 있고 사람이 이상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자, 이때 우리가 가중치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 값을, 반복되는 값을 입력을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가중치를 두게 되면 중복 입력의 번거로움을 없애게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입력의 편의를 도모할 수 있고요. 최종 결과치를 이걸 이용해서 통계 분석이 가능하죠. 예를 들면 이렇게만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자, 가중치라는 요 항목을 column을 하나 더 만드셔서요. 자, 변수를 가중치랑 하나 만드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중치는 자, 부작용도 1이고 투여 방법도 1이고, 자, 부작용도 1이고 투여 방법도 1이고 이것을 가중치 5명이니까 5라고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투여 방법 1인데 부작용 2인 사람 26명을 다 입력하실 게 아니라 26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네, 투여 방법 2의 부작용 1은 1, 투여 방법 2의 부작용 2는 34 이렇게 넣으시면 컴퓨터는 이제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자, 투여 방법 2의 부작용 2는 34명 케이스가 있다라고 이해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상태에서 끝나면 우리는 인간이 지금 만든 요 변수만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지 컴퓨터는 이 가중치라는 걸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컴퓨터는 가중치라는 걸 이게 이제 씌워주는 그 가중치를 수행할 수 있게끔 해주는 코드가 필요합니다. 뭐 SPSS에서는 코드보다는 그냥 클릭 클릭 하시면 되니까요. 지금부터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우리가 가중치를 만드셨는데요. 자, 가중치를 반영하기 위한 과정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여기 데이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weight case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중치라고 되어 있죠. 거기서 클릭하시면 자, weight case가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 우리가 가중치라는 변수를 아까 만들었잖아요. 걔를 이제 가중치로 인식을 해줘야 돼요, 컴퓨터가. 그렇지 않으면 컴퓨터는 가중치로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중치라고 되어 있는 이 변수를 일로 옮기시면 됩니다. 클릭하면 일로 옮겨지거든요. 그리고 OK를 누르시면 예, 우리가 번거롭게 다 일일이 입력할 필요 없이 그 값을 얘가 가중치로 인식해서 네, 인식하게 됩니다. 분석할 수 있게끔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꿀팁은요, 바로 compute variable라는 겁니다. Compute variable는 뭐냐면 새로운 수식을 포함하는 변수를 만들 때 씁니다. 소위 이제 이것을 우리가 파생 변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파생 변수는 어떤 변수와 변수의 어떤 합이나 함수로 구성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키나 몸무게를 이용해서 BMI라는 변수를 만들 수 있잖아요. 이때 BMI라는 건 하나의 새로운 수식에 의한 파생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결국은 새로운 수식을 통해서 기존에 없는, 제가 측정할 때는 없었던, 조사할 당시에는 없었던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 경우를 얘기해요. 자, 여기 transform을 누르셔서 compute variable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 그 키와 어떤 몸무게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body surface area, 즉 BSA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BSA는 우리가 지금 측정한, 조사한 단계에서는 없었던 변수죠. 이것은 결국 키와 몸무게를 이용해서 만든 변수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값을 하나 만들어주고 함수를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면, 자, 키와 몸무게를 곱해서 3600을 나눠주면 SQRT, 즉 우리가 body surface area라는 걸 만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면, 자, BSA라는 이 변수가 하나 생성이 되죠. 즉 키와 몸무게를 곱해서 3600을 나눠준 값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BSA 이 변수는 우리가 입력한 값이 아니고요. 즉 우리가 이런 값을 계산해서 하나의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 준 거죠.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파생 변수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하나의 꿀팁이 되겠죠. 자, 마지막 꿀팁은요. Record into Different Variable입니다. 이건 새로운 규정에 맞는 변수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Transform에서 Record into Different Variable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자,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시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나이라고 눌러서 예를 들면 에이지 그룹은 이것은 연령군이라는 새로운 어떤 규정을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지 그룹이라고 연령군이라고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연령군을 만들어서 체인지를 누르시게 되면 우리가 이 기존의 연속형 변수를요, 이런 그 명목형 변수로 하나 새롭게 변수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서 지난 영상에서 코딩할 때 기본적으로 연속형 변수로 우리가 조사를 하시고 결국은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린 게, 연속형 변수는 명목형 변수로 바꿀 수 있지만 명목형 변수는 반대로 연속형 변수로 만들 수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새로운 연속형 변수로는 내비두고요. 새로운 명목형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위 이제 다른 변수로 변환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우리가 변수명을 입력해 주시고 이게 설명해 주는 이 측정값 레이블을 써주시고요. 자, old and new value라고 누르시게 되면 이 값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저는 지금 40대, 50대, 60대, 70대라는 변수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만 나이를 기준으로 40대는 40세부터 만 49세까지고요. 50대는 만 50세부터 만 59세까지고요. 60세는 만 60세부터 만 69세까지를 60대라고 이렇게 가정할 수가 있잖아요. 자, 이때 이런 범주를 레인지를 통해서 우리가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80대면 80살부터 89세까지를 80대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value는 8이라고 지정을 해두고 add를 누르시면 요 밑에 하나 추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ntinuous를 누르시게 되면 우리가 기존의 에이지라고 하는 변수를 통해서 옆에 새로운 변수가 하나 만들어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새로운 변수는 에이지 그룹이라는 변수가 되어 있고요. 결국은 79세는 70대로 들어가고 88세는 80대로 들어가고 46세는 40대로 들어가는 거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만들어주고 나서 이 측정값을 하나하나씩 정의를 해주시면 돼요. 7은 뭐 70대 이런 식으로 한글로 써주시면 이게 문자 형식으로도 알아볼 수 있게끔 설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레이블에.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우리가 조사 단계에서는 없었던 변수인데 새롭게 만든 생성된 데이터잖아요. 자, 이와 같은 것들이 뭐 꿀팁에게는 너무나 기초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들입니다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잘 알아두셔야 여러분들이 실제 분석할 때 응용해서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엑셀을 이용한 꿀팁을 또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